십 년 전 그날 이후 조용했던 마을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여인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 도무지 속을 알 수 없다는데요.
저 밑에서 이렇게 원래 쳐다보면은 거기 저 천막식으로 이렇게 지었어요. 거기서 저 농사 짓, 짓는 거지, 사는 거지. 그게 쥐나줌마예요, 이게. 사람들하고 어울리질 않는다. 자기네 그 땅도 못 밟고 다니게 해요. 여기 저.
마을 사람들에게 징아줌마로 통한다는 그녀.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산 중턱, 그곳에 자리 잡은 움막이 징아줌마의 보금자리라는데요. 그런데
계세요.
무엇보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어제 이거 이 소리인 것 같은데?
지난밤 온 동네를 떠들썩하게 했던 문제의 징이군요. 그런데 그때 어디에선가 들려오는 울음소리, 그 소리를 따라간 곳에서 무덤가에서 서러운 울음을 토해내는 할머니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대체 뭐가 그리도 원통한 걸까요?
왜 이렇게 눈물이 나세요?
근심 걱정이 태산 같아. 엄마 아버지 여기다 놔서.
십 년 전 지금의 자리로 모셔온 부모님의 산소. 그런데 그날 이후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답니다.
아주 짐승이 막 확 막 그냥 그냥 잡아 죽이는 것 같은 소리래. 그러니까 그 고라니란 놈이 그러는 거야. 그 어떤 데 이렇게 보면 고라니가 여기서 싹 지나가.
바로 고라니 때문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할머니와 고라니와의 전쟁. 부모님의 묘와 피땀으로 키운 농작물을 지키기 위해 결국 할머니는 고된 움막살이를 결심했다는군요. 자정이 가까운 시각, 할머니가 징을 챙겨들고 움막을 나섭니다. 단 하루도 거르는 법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밤에 집에도 못 가고 여기서 잘 때는 이거 지키냐고 안 못 나가는 건데 어, 지켜야지 어떻게?
드디어 전쟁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무기라고 해봐야 랜턴과 징이 전부지만 마음가짐만큼은 그 어떤 장수보다도 비장한데요.
물러가라! 이 나쁜 놈들아, 물러가라!
잠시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 할머니.
이 도둑놈들, 이 나쁜 놈들, 내 밤새도록 지킬 거다, 내가.
하지만 할머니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이렇게 징을 치는 것뿐이라는데요.
아, 왜 키로가 쌓여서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 지금 내가.
하지만 그것도 잠시 어둠 속에서 감지된 수상한 움직임, 놈이 나타났습니다. 유유히 할머니의 밭을 노리는 야생 고라니.
아유, 아유, 지겨워. 귀찮아서 죽겠네. 허리는 아프고. 아이씨, 고라니가 계속 그 짓을 하고 다니네.
결국 무거운 몸을 일으킨 할머니가 밭으로 향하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고라니와의 전쟁.
이 나쁜 놈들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요란한 징소리에 꽁무니를 빼는가 싶더니
네가 이기는 내가 이기는 한번 해보자. 이 쌍놈, 이 짐승들 말이야. 저기, 저기 저 검은 거 저기 뭐야, 저거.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밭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녀석.
에이, 맞아, 되더라.
할머니의 돌팔매질에 그제야 완전히 자취를 감췄는데요.
이쪽으로 다 먹었다고.
음. 밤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갖고 징 치는 거 안 힘드세요?
아유, 힘들지. 잠 못 자고.
음.
어, 그러냐, 어떻게. 일 년 농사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힘,
언제쯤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돼지 내려오지, 뭐.
다음 날 아침,
할머니 일어나셨어요?
예, 이제 일어났어요.
아, 잘 주무셨어요?
고라니 때문에 밤새도록 아랫밭, 웃밭 돌아다니면 다 하더라고. 하다가 잠 못 잤어. 졸음이야 죽겠어, 지금. 난 그저 맨날 이렇게 놓고 덮어놓고 또 먹고 나가.
비록 남루한 움막 생활이지만 끼니만큼은 거르지 않으려 애쓴다는 할머니.
반찬 없고, 그저. 뭐.
입맛이 없을 땐 그저 물에만 밥이 최고라네요.
이건 고등어야. 응. 반찬은 없지만 뭐 이 산속인데 뭐 어떡하나. 응.
저 같이 먹어도 돼요?
응, 껌 떠봐.
이렇게 함께 둘러앉아 식사를 한 지가 언젠지 까마득합니다.
바쁘니까 밥을 한때 한때 하지 못하고.
음, 같이 먹으면 더 좋아요?
그럼 밥도 여럿이 먹어야 맛있고 많이 먹지 혼자 먹으면 안 맛이 없어.
소소한 일상의 행복도 이젠 먼 나라 얘기만 같습니다. 수확철을 앞두고 마음이 바쁜 할머니, 밭에 나갈 준비를 하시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저다가 물이 어,
불편한 움막살이지만 생활 방식은 집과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다른 점이 있긴 있습니다.
그냥 눈곱만 뜯으면 되는 거야. 아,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서 물을 이렇게 토롱으로 이렇게 저다가 쓰는데 물을 많이 쓰면 어떻게 해. 안 되지.
빨래는 엄두도 못 냅니다. 땀에 젖은 옷들은 햇볕에 말려서 다시 입으면 그만.
응, 여기서 묶으면 되겠다. 아이고.
움막살이를 버티기 위한 나름의 방법이라네요. 지난밤 고라니와 한판 전쟁을 치른 콩밭. 혹시 해를 당한 곳은 없는지 이곳저곳 꼼꼼히 밭을 둘러보시는데요. 그런데 눈으로 마주한 고라니 습격의 현장.
그런데 먹었다야. 일로 뛰 들어왔구나.
날카롭게 잘린 콩잎, 앙상한 콩대만 남았습니다.
지금 아이고만 여기도 휘졌다야.
어디 어디?
아이고 이거 봐 이거 일로 뒤 들어갔구만.
입을 대지 않은 곳도 엉망인데요.
어? 이 안에 숲에 들어앉아 있는지도 몰라. 야! 이렇게 뚫 넘어온다고. 그러니 그래. 야! 이렇게 뚫 넘어서 거듭 들어갔어. 저봐 저기랑 아까 안 그랬 아침에 안 그랬는데.
자세히 보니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고라니 습격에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하하, 대체 어쩌면 좋을까요? 사실 고라니로 인한 피해는 산 아래 마을도 별반 사정이 다르질 않습니다.
어, 이거 뭐 다 이거 지금 다시 이만큼 해서 꽃이 펴서 동굴이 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지금 뜯어 먹어가지고 세상에 다 나온 거 다 잘린 거잖아요.
녀석들의 침입으로 팥잎 역시 엉망이 됐는데요.
최근 들어 더욱 극성을 부리고 있다는 고라니의 습격.
어쩌자기 와 그랬어 그거. 안 오더니 어제, 어제부터 오기 시작하는데 저것도 이제 아주 다 파먹겠는데. 사람이 있어도 그냥 안 가요. 쫓아도 가지도 않아요.
아, 안 가.
안 가요.
낮에도 나와요?
낮에도 와요. 우리는 이제 마당에다 그만 그 전에 배추 심은 것도 와서 다 뽑아놓고 가고 그래.
일 년 농사를 고스란히 야생 고라니에게 바쳐야 하는 농민들의 속은 마냥 타들어만 갑니다. 이렇다 보니 산과 인접해 있는 할머니의 밭은 피해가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 할머니에게 징은 고라니에게 맞서는 필사적인 몸부림인지도 모릅니다. 그날 오후 할머니는 이미 근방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는 유명 인사라는군요.
올해도 농사 지셔요? 예. 아이, 고라니는 고라니 오나 집에 다 그녀가 빽빽. 난 또 그래서 같이 빽빽 같이. 그러니까 빽빽 빽빽 나도 같이 해주지 뭐. 고라니 아무 데고 이렇게 많아요. 고라니 때문에 죽겠어.
할머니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미장원에.
미장원에 왜요? 머리 하시게요?
아니.
말 끝나기가 무섭게 규모가 꽤 커 보이는 미용실로 스스럼 없이 들어서는데요. 아니, 미용을 할 것도 아니시라면서 대체 여기엔 무슨 일로 오신 걸까요?
예. 아니, 나 머리카락 좀 들어왔어, 이거. 머리카락이 왜요? 고라니가 하도 덤벼들어서 이 머리카락을 덜어놓으면 안 온다 그래서.
사람의 체취를 풍겨서 고라니의 침입을 막으려는 할머니의 아이디어. 그녀에게는 보석만큼이나 귀한 머리카락이라는군요. 고라니를 쫓을 수만 있다면 이런 수고로움쯤은 아무것도 아니라네요.
춘천시에서 이거 구하러 몇 군데를 댕겼어.
이거.
그래서 구했어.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머리카락이 담긴 망을 밭 입구에 달아봅니다.
그런데 정말 고라니 퇴치에 효과가 있는 걸까요?
사람 머리니까 사람 냄새가 나서 고라니가 좀 덜 올 때도 모르니까 그건 모르지.
일단 달아봐야 알 것 같아요.
달아봐야 알지. 근데 이제 이 고무신 냄새도 맡고 하면 아무 그 들어오겠지.
야생 고라니와의 십 년 전쟁, 녀석들의 공격이 강해질수록 방어 수단도 다양해졌습니다. 할머니의 또 다른 고라니 퇴치 방법은 고무신 태우기. 독한 고무 냄새를 풍겨 야생 고라니의 접근을 철벽 방어하려는 건데요. 고라니를 쫓기 위한 할머니의 노력은 필사적입니다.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오지 말아라. 이 냄새, 고무신 냄새 맡아봐라. 너네들 냄새에. 야, 이 고라니란 놈아. 오지 마라. 죽겠다. 밤에 밤새도록 지키냐고.
각종 방법을 총동원해 대비를 마쳤지만 손에서 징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고된 일상 탓에 두려움 따윈 잊은 지 오래. 할머니는 잠시도 경계태세를 풀지 않는데요. 어둠 속에서 치열한 사투를 벌이던 그때 누군가 할머니의 밭을 찾았습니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오냐고 고생 많소.
어휴, 아유,
예, 수고 좀 해주시오. 예.
여기만 구경 왔어, 어떻게?
여기 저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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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우에.
신고를 받고 유해조수 포획단이 출동한 건데요. 더 이상 할머니 혼자 힘으론 감당하기 힘든 상황. 전문가와 함께 습격자의 흔적을 살피던 바로 그때 밭으로 접근하는 고라니 한 마리. 지금이 바로 기회, 신속하게 방아쇠를 당깁니다. 순식간에 자취를 감춘 녀석.
이거 분명히 고기 엎드렸는데 네. 우리가 아무리 가서 찾아도 없어.
칼이 언제 갔다.
짙은 안개 때문에 더 이상 수색이 불가한 상황. 하지만 이대로 끝낼 순 없습니다.
여기만 구경 왔어, 어떻게? 싸드릴게요.
예.
총소리로 고라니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는데요.
아, 이제 몇 판 뻥뻥 대놨으니까 오늘은 꿈쩍 안 할 거예요.
내일도 좀 안 할 거야.
예. 이젠 집으로 가서 쉬세요, 이제는요.
예, 알았어요.
아유, 내가 또 여기 또 올 테니까, 예.
예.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야.
전 내려갈게요. 예, 예.
하지만 포획단이 발길을 돌린 후에도 할머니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켜야지.
아유,
또 혹시나 올지도 모르니까.
언제쯤 이 전쟁이 끝날 수 있을까요? 이른 아침부터 분주해 보이는 할머니. 배낭에 짐이 한가득인데요. 아니, 빈 물통은 왜 챙기시는 걸까요?
어디 가시게요?
어, 집에 갔다 가서 물 좀 지고, 그리고 들어올라고.
물을 지고 가신다고요?
응, 응.
여인숙엔 무슨 일로 오신 걸까요?
아니, 여기 어디예요?
우리 집.
여기 집이에요?
어.
사십팔 년 전 처음 문을 연 여인숙.
여인숙을 하시는 거예요?
여인숙은 별로 이제는 안 해. 밭에 가서 자고 며칠씩 있다 오니까 음. 이제 혹간에 이제 단골 같은 사람들을 만나면 음. 하룻밤씩 재워서 만 원씩 받고 그저 그렇지 뭐.
지금은 가뭄에 콩나듯 손님이 찾아오는 허름한 여인숙이지만 한때는 이 근방에서 가장 손님이 많았다는군요. 할머니의 움막 생활 이후 손님은 뚝 끊겼습니다. 집에 돌아오신 할머니가 가장 먼저 하는 건 움막에서 하지 못한 빨래입니다.
아이고, 흙이 그냥 나오네.
그럼 이거 맨 흙이지 이거.
움막에서나 집에서나 할머니의 굽은 허리는 좀처럼 펴질 새가 없군요. 빨래를 마치고 나서야 한숨을 돌리는 할머니. 하지만 뭐가 그리 급한지 삶은 계란으로 끼니를 때우시는데요.
배가 고프니 또 이거 좀 먹고 자. 아, 그래도 조금 있으면 가야 돼. 차 시간이 없으니까. 아유, 가야지. 고라니 때문에 안 돼.
행여 밭을 비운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길까 마음이 영 불안하시다네요.
아이고, 옛날에는 이렇게 내가 농사 짓고 이렇게 살 줄 누가 알았겠어. 만날 이런 거 하고 그래서 청소나 하고 그렇게 하고 살 줄 알았지. 아들들이 이제 둘이 대기업에 댕긴다 해도 언제 잘릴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땅이 좋은 게 나니까 내가 그걸 사서 이 다음에도 나와서 농사를 짓고 하면은 사, 먹고 사는 데는 이상이 없잖냐 이게. 그런 차원에서 내가 땅을 샀지.
인생의 전부와 다름없는 그곳을 결코 고라니에게 내어줄 수 없습니다. 다시 시작된 할머니의 여정. 이젠 이곳이 마음의 고향이라는데요.
귀신같이 이렇게 해도 귀신같이 기들어와 요런 데로.
제작진도 손을 보태보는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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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문제야 이게. 안 되는 거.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비오듯 쏟아지는 날씨.
이거 하나
행여 더위에 건강을 해칠까 걱정이 됐지만 할머니는 결코 고집을 꺾을 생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나물 몇 개 사면은 해나 마나야 고라니가 다 기들어가서 다 먹어. 저기 저 안에 들어가면 만판이야. 그냥 아주 다 몽자리 잘 절단 내지. 그러니까 내가 꼭 해야 되지.
언제쯤 할머니는 안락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더 이상 이대로 할머니를 두고만 볼 수는 없는 노릇.
아이, 고난인데.
사력을 다해 도망가는 고라니 끈질기게 따라가 보지만
갔어!
아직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집요하게 고라니를 추적하는 포획단, 점점 포위망을 좁혀가는데요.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두 번의 실패는 없다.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된 순간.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마는 고라니, 드디어 습격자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얘네들이 논에 들어가서 벼를 먹을 때는 벼를 한 뭐, 한, 한 삼 킬로그램 정도는 먹지, 얘네들.
총소리에 놀라 등장한 또 다른 녀석.
못 뛴다.
필사적으로 총탄을 피하는 야생 고라니. 하지만 좁혀진 포위망을 벗어날 순 없습니다. 유해조수 포획단이 하룻밤 사이에 포획한 고라니 수만 해도 무려 총 일곱 마리.
산에서 어디서 숨었다가 내려오는지 <laughs> 잡아도 잡아도 자꾸 나타나서 농작물 피해를 주니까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다시 찾은 할머니의 밭. 요 며칠 고라니가 잠잠했다는데요. 이젠 좀 마음이 놓이셨을까요?
아니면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추우면 이제 콩이 다 여물어서 이제 그거 하면 가야지. 비워놓고 나가야지.
아유, 하면 이제 가요, 나.
어, 고마워. 그동안 수고 많았어요. 음. 잘 가요. 아, 가만히 있어.
아이.
내가 좀 뭐 좀 참외 좀 요 농사 진 게 있어. 그거 좀, 어, 그거 좀 갖다
어, 뭐야, 뭐야?
돌이켜보면 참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할머니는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가지고.
아, 이거 뭔데요?
어, 참외 농사 진 거야, 내가.
이거요?
어, 다 하나씩 먹어. 어.
이거 먹으라고?
응, 응, 가면서 먹어. 고마워. 수고했어. 고생 많이 했지, 그동안에. 어, 어, 땀 흘리고 아주 고생 말도 못하겠어.
갈게요.
어, 어, 잘 가요.
들어가세요. 응.
어, 응.
인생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건
또 만날 날이 있을지도 몰라.
어쩌면 행복한 일일 테니까 말이지요.